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칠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오늘 칠월 칠일에도 하나님께서 또 매일 큐티를 통해서 많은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오늘부터 이제 고린도후서 일 장이 시작되는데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새찬송가 사백육십일 장 십자가를 질 수 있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오늘도 우리 십자가 앞으로 더욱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고린도후서 시작됩니다. 오늘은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고린도 후서 말씀 함께 나눕니다. 우리 고린도 전서를 마쳤고요. 또 우리 에스더 말씀, 또 시편 말씀, 구약 말씀 읽은 이후에 다시 이제 신약으로 돌아와 고린도 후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자, 오늘 고린도 후서를 시작하면서 저는 이 고린도 후서를 쓴 바울의 참 놀라운 고백을 오늘 알게 되고 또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여러분 고린도 전서의 말씀을 볼 때에 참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얼마나 많은 마음 아픈 그런 고백들을 했습니까? 그 고린도 교회의 죄와 문제들을 통해서 어찌 보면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이었을지 모릅니다. 또한 바울을 비난하고 또 바울을 어렵게 했던 사람들도 있었던 그 고린도 교회에게 두 번째 편지를 보냈다라는 것 참 놀랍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바울은 삼 절부터 칠 절까지 위로라는 단어를, 단어를 열 번이나 쓰게 됩니다.
아니, 지금 바울도 위로받고 바울도 정말 하나님께 그 아픈 상처를 내어놓아야 할 텐데 바울은 오히려 자기는 위로한다. 자기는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위로가 있기를 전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의 이유, 어찌 보면 고린도 교회에 다시 편지를 쓴다는 것이 이 바울에게 큰 힘과 용기가 없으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바울은 이 문제가 많았던 고린도 교회에 다시 한번 펜을 들고 두 번째의 이 서신서를 보내게 되었을까요? 또 위로하면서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하나님의 은혜의 편지로 위로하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는 바로 일 절의 시작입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그러니까 바울은 바로 예수님의 사도다. 나는 예수님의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아파도 상처가 있어도 고난이 있어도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는 것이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모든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아파도 사람들에게 마음을 푸는 것이 아니라 상처가 있어도 사람들에게 오히려 상처를 드러내고 또한 서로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바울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께 내 마음을 드리고 또 예수님의 사도로 오늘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일지라도 주님의 복음이 전해진다면 바로 내 삶에 그것이 목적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기에 다시 두 번째의 이 고린도 교회의 후서 편지를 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찬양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형제를 사랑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자매를 사랑합니다. 예수 위에 살고 예수 위에 죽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목사라는 것은, 예수님을 위해 봉사하는 직분자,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가 높여드리는 성도라는 것은 예수님 때문에 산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세요. 예수님 때문에 용서하세요. 예수님 때문에 위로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때문에 이해하고 용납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두 번째의 바울의 고백은 위로를 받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위로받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 절을 보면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바울은 하나님께 위로받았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은혜 받았습니다. 오 절에도 우리가 받는 위로, 그리고 육 절에도 바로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바울은 먼저 하나님께 위로받고 먼저 하나님께 은혜 받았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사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위로를 경험한 자가, 특별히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한 사람이 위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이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받은 사람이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먼저 우리 교회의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가장 먼저의 기도가 무엇이냐면, 하나님, 우리 리더들에게, 우리 직분자들에게, 우리 교역자들에게 먼저 은혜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큰 은혜 허락하셔서 하나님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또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랑할 수 없어요. 우리는 용서할 수 없어요. 우리는 힘을 낼 수 없어요. 우리 또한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능하신 하나님, 위로하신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을 경험할 때 우리는 능히 위로할 수 있고, 능히 용서할 수 있고, 능히 사랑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에게서 받는 그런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늘의 위로, 하늘의 평강, 하늘의 오늘 사랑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넘치는 그리스도의 위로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위로를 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바울에게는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오늘 일 절에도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이라고 시작합니다. 바울은 이 형제 디모데, 특별히 아들과 같이 생각했던 디모데와 함께 사역을 한 것을 가장 기뻐했던 것이었죠. 또 오늘 십일 절에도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때로는 문제가 있었고 어려움을 주었지만 그 가운데는 기도해 주는 사람, 함께 위로해 주고 함께 고난에 동참한 그런 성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두 명이에요. 어렵게 하는 사람은 한두 명이지 많은 사람들은 함께 동역하고 함께 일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사람이에요. 그러할 때에 그러한 모습을 통하여 그런 한두 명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칠 절에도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바울은 항상 고린도 교회를 생각할 때에 단지 문제 있는 교회다라는 것만이 아니라 그 문제가 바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간증이 되어서 함께 동역하는 기도, 특별히 고린도 교회가 바울을 위해서 재정적으로 또 은사적으로 기도로 항상 돕는, 서포트하는, 후원하는 교회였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고린도후서를 통해 계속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참여라는 단어, 고난에 참여했다는 이 단어가 오늘 묵상, 한 절 묵상해 보면 코이노니아라고 되어 있어요. 이 참여라는 것이 코이노니아. 여러분 코이노니아 기억하시죠? 교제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교제라고 생각하면 단지 먹고 또 교제 나누고 함께 이렇게 목장 모임 하는 것, 그것을 코이노니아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도 코이노니아죠. 그런데 오늘 고린도후서 일 장의 말씀에서는 코이노니아, 고난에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웃음만이 아니라 즐거움만이 아니라 함께 우는 자가 되어주고 함께 눈물을 흘려주는 자가 되어줄 때 바로 하나님의 동력, 은혜가 넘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때에 이 코이노니아, 함께 고난에 동참하고 서로 위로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숨쉬기조차 힘겨운 고난의 시간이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게 하시려는 훈련임을 깨닫습니다. 주님을 위해 고난받는 자들에게 주시는 넘치는 위로가 공동체 안에 가득하게 하소서. 어떤 환난 속에서도 함께 하시며 우리를 더욱 견고히 세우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함께 주예수교회 공동체로, 주예수교회의 믿음과 사랑의 공동체로 서로 돕고 특별히 고난에 함께 동참하며 함께 웃어주고 울어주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주예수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